아, 그쪽에 아이템이 있는 거고요. 저기도 아이템 다 했고 이제 올라가기만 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누나가 들어올 거예요. 들어왔네요. 선인 장사라면 위에만 부수세요. 선인 장사라면?
나 이거 스크립트 좀 보여주라.
무슨 스크립트?
이거. 그거 있잖아.
스크립트 없어. 어? 어! 방송하고 있나 하긴, 아, 되네. 자꾸 왜 이렇게 막 소리가 이렇게 자꾸 줄여주지 계속? 노래 끄세요.
왜? 저기
노래 끄세요.
빨리. 이 노래 좀 별로지?
아침에 방송, 아! 저 선인장 있어서 나 놀랐어, 방금. 뭐라고?
아, 있잖아. 저 이 스크립트 좀 주세요.
스크립트 없다니깐요?
그거요. 설치하는 거.
없다니까?
이거 뭐야?
점프. 빨리 해. 떨어졌지? 그래서 이거 준 거 알겠다. 왜 줬는지 알겠다. 그치? 왜 줬는지 알겠지, 이제.
야, 우리 잠깐 그거 쓰자.
뭐? 보고 쓰지 말래. 어쩌! 어때? 너 질 순 없어! 복싱이 안 돼요. 그냥 부셔. 뻥이야. 부시지 마.
좋다.
부시지 마.
안 떨어졌어.
다시 설치했어. 점프해! 점프맵! 점프맵. 아. 그냥 점프맵을 생각하면 되는데. 뭐, 일단 선인장이 다 있어요. 유. 이 바닥은 뭔가 규칙적인 뜻인데. 너가 어떻게 알아? 아니, 지도 모르잖아.
나 보고 쓰면 안 돼. 너무
안 돼.
나 너무 힘들어.
좀비. 좀비 나온다. 어떡하지? 와, 좀비가 동시에 다 나온다.
좀비 어디 좀비?
이렇게 생겼어, 선인장.
좀비야 하나처럼 생겼네.
살려줘. 못 오겠지? 바보니까. 그냥 떨어지면 끝이야, 그냥. 이쪽으로 오는 사람 바로 끝이야. 구해주지?
뭐야, 깼어? 깼어, 깼어? 빨리 도와줘. 빨리 자자, 빨리 자자, 빨리 자, 빨리 자. 잘 자. 아, 좀비 있어서 못 잔대. 그동안 잠깐 좀비 안 나오게 바꾼다. 안 나와, 자자. 와, 나 체력이.
나와.
좀비 나오게 바꿨어. 빨리 가자, 빨리 가. 좀비 나오기 전에. 빨리 나오기 전에 빨리 가자. 맨손으로 싸운다. 나 먼저 간다.
내 그룹 좀.
진짜 그금은 내 구독 제일 작아. 어떻게 하라고.
가만, 가만. 아까만 잘했어.
누나. 잠깐만. 참, 님들. 이거 지옥 포탈 스크립트 아닌가요?
나 아파요.
아니구나. 시끄러. 아니, 저는 그냥 님들이 좀 지루하기 때문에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.
아파! 아파요. 나 왔죠?
엄마! 조심해, 여기 떨어지는데요, 바로. 와. 나 진짜.
노동. 아, 그림 있었다고?
나 따라와. 나 보고 올게.
어디, 어디?
아, 거기 있어, 그냥. 내가 갔다 올게. 내가 떨어져도 말든. 아, 떨어졌다.
내가 할래.
내가 할게, 그냥. 알아서. 이거 죄송합니다. 애드온 쓸 수밖에 없네요.
그림이 없어, 그냥.
있잖아.
어디?
아이템 다시 복구하겠습니다. 아, 아이템 복구 안 해도 되지?
여기다!
저 그냥 마구마구 달리겠습니다. 누나, 나 좀 도와줘. 나 맨손으로 싸우고 있어. 하고 있어요. 아, 떨어졌어. 아, 그냥 님들 하늘 날아서 갈게요. 오케이, 나 뭔지 알아. 나 아직 아무 데도 안 갔지?
나 살았어. 여기다!
저기야. 와, 물 떨어졌다.
사실,
엔딩이래. 카트 타고 가자, 카트, 카트. 보시래? 카트 있잖아, 카트.
비켜줘야 돼.
타고고싱!
어디가, 어디가?
맞다.
엔딩을 보고 왔어, 난.
난 내가 못 구해.
저 떨어졌지? 네?
이야기도 필요해요. 배웠어?
네.
알고 싶어요.
알고 싶어요? 배우고 있어요. 누나 그냥 카트 타지 말고 그냥 올라와.
동원이 길이 재기 했니?
네? 아, 지금, 길이 재기 하고 있어요.
때리는데.
여기까지.